안녕, 내가 이번에 소개해줄 책은 행복한 강아지 뭉치라는 책이야. 그래서 여기 앞 그 제목 위에 그려져 있는 이 강아지가 뭉치인데 귀엽지? 너희들은 한 번씩 강아지를 키워봤거나 아니면 키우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나 아니면 강아지를 키우는 친구를 본 적이 있을 거야. 그러면 보통 어떤 생각이 들어? 그냥 강아지는 귀엽다? 아니면 같이 놀고 싶다? 보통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 강아지를 보면서 생각하는 거랑 실제로 키워보는 거랑은 조금 다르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지 못한 방향으로 일이 가기도 하고 뭐 생각지 못한 사고가 생기기도 하고. 나도 그 강아지를 어렸을 때 한번 키워봤었어. 근데 나는 진짜 한 3살? 이때쯤이라서 솔직히 잘은 기억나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강아지랑 되게 놀면서 즐거웠고 뭐 그런 기억은 약간 남아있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아까 말했듯이 강아지를 키우는 거랑 키우는 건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잖아. 그래서 이걸 보면서 강아지를 키울 때 아니면 꼭 강아지가 아니더라도 무슨 고양이 아니면 토끼라든지 다른 동물을 키울 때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여기 있는 강아지는 여기 설명해 보면 그 흰털이 복실복실하고 눈이 포도알처럼 크고 새까맣다고 나와 있어. 그래서 그런 강아지고 뭉치는, 그래서 뭉치는 노을이라는 아이의 신발 속에서 태어나자마자 그 신발 속에 들어가게 돼. 그래서 요만한 털뭉치 있잖아. 그런 털뭉치처럼 작고 동그란 애가 이렇게 노을이 신발 속에서 생을 시작하게 되는 거지. 근데 이렇게 보면 되게 얌전하고 말 잘 들을 것 같고 귀여울 것 같잖아. 아, 귀여운 건 맞는데 얘가 그렇게 얌전하지만은 않은 애야. 얘가 사고도 많이 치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거든. 그래서 일단 뭉치랑 노을이랑은 일단 친구가 되지? 근데 일단 뭉치도 그러니까 태어났으니까 자기 엄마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강아지는 알다시피 우리보다는 조금 더 짧은 생을 갖고 있잖아. 그래서 엄마가 얼마 후에 그 죽게 돼. 그래서 뭉치도 되게 힘들어하고 되게 슬퍼하게 되는데 이렇게 뭉치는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이렇게 꿋꿋이 그 슬픔과 아픔을 딛고 일어나서 다시 밝게 밝게 생활하게 돼. 그러던 도중에 뭉치가 되게 사고 같은 것도 자주 일어나면서 약간 혼도 나고 그러기도 하지만 계속 그 친구들이랑 잘 지내. 나중에는 막 노을이, 빛나 이런 애들이랑 같이 숲탐험을 가면서 좋은 추억도 쌓고 이러거든. 근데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그냥 뭉치의 생활을 보여주는 게 이 책이 진행되는 방법인데, 나는 여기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꼈던 게 그 사랑이야. 우리가 보통 강아지는 사람과 다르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관심을 덜 줘도 되고, 아니면 잠깐 동안은 방치해도 되고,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도 같아. 근데 그래도 우리가 강아지를 한번 키우기 시작한 이상 우리는 책임감을 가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강아지도 하나의 소중한 생명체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하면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서 그 방법이 이렇게 사랑을 주는 거야. 강아지도 내 가족처럼 여기면서 얘가 언제 아프진 않은지, 지금 뭘 원하는지를 어, 잘 생각해보고 이렇게 사랑을 많이 나눠줘야 되는 것 같아. 요즘 정말 슬픈 게 뉴스에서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또 유기견이 발생되었는데 주인이 막 박스에 담아서 버리고 간 강아지가 유기견 보호센터에 갔다가 막 죽었다. 아니면 강아지가 주인을 찾으러 길가를 걷다가 막 차에 치였다. 이런 슬픈 얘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 이게 다 그냥 강아지를 잠깐 동안 같이 놀 상대로만 생각을 하고 정말 소중한 내 가족으로는 생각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너희가 강아지뿐만 아니라 다른 애완동물을 키울 때도 꼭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잘 키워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너희도 이 행복한 강아지 뭉치라는 책을 읽으면서 아, 이렇게 애완동물이 얼마나 이렇게 소중한 친구인지 그리고 너희가 어떻게 사랑을 나눠줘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고 뭐 또 그렇게 생각해볼 주제뿐만 아니라 그냥 재미있게도 읽을 수 있는 책이니까 꼭 한 번씩 읽어봤으면 좋겠어.